미복귀율이 높은 상위 10개과에 내과, 외과, 산부인과, 소아청소년과, 흉부외과, 응급의학과 다 들어가 있죠.
네.
6월, 7월에 이미 대전협 설문조사해서 핵심 의료과부터 더 안 하겠다는 게 70몇 퍼센트 이상 나왔던 거 알고 계셨죠. 그런데 지금 대책이 하나도 없고 이번에 국민중심 의료개혁 추진 방안에 대한 연구 내신 거 봤는데 여기 형사처벌 34건밖에 연간 안 된다는 식으로 보도 여러 개가 쏟아져 나왔어요. 그리고 제가 낸 응급의료법 개정안에 대해 또 신중검토로 내셨더라고요. 그런데 국회에서는 지금 응급환자는 무조건 우선 수용하라는 법안도 논의가 되고 있어요. 떠나 있는 전공의 혹은 의대생들이 다음에 이 과를 어떤 방식으로 지원을 할 수가 있죠?
필수 의료에 대한 수가 보상을 100% 하는 걸 30년까지는 완수하겠다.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는 또 환자 측하고의 협의도 필요한 그런 상황이어서 좀 더 네, 지연, 네, 네.
이 협의 때문에 진행이 안 돼서 지난번 소위에서도 신중검토로 주셨잖아요. 이렇게 1년, 2년 가는 사이에 전국 모든 의국 공중분해됩니다. 수련 받아보셔서 아시잖아요.